꿀벌이 사라지면 4년 안에 인류가 멸망한다는 아인슈타인의 명언. 꿀벌이 멸종하면 식물이 수정되지 못하고 이로 인해 생태계에 큰 혼란이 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시에서는 멸종위기에 놓인 꿀벌을 보존하고 꽃들의 결실도 도와줄 수 있도록 도심 한복판에 양봉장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곳은 서구 관저동 구봉산 자락에 위치한 시민분양 체험 양봉장. 입구로 들어서니 수많은 벌통들이 눈에 띄는데요. 여기서 분주하게 작업하시는 분들이 보입니다.
오늘 어떤 일 하러 오셨나요?
예, 오늘 주말이고 그래가지고요. 일 좀 도와주러 왔습니다.
지난 4월 중순 벌통을 이곳에 설치하고 100명의 시민에게 분양한 뒤 한 달여 만에 꿀을 채취하는 건데요. 이번에 채취하는 꿀은 어떤 꿀인가요?
잡꿀이라고 하지, 잡꿀. 요거 지금 주저기가 아카시아가 끝물에 좀 들어온 게 좀 섞이고, 그 다음에 지금 떼죽이라고 떼죽 있고, 그 다음에 감나무 지금 들어온 게 여러 가지 섞였다고 해요. 지금
꿀벌들이 분주하게 모으고 시민들이 정성으로 가꾼 귀한 꿀. 오늘이 바로 그 결실을 맺는 날이라네요. 벌집 사이사이로 꽉꽉 들어찬 꿀 보이시나요?
이것도 한 잔 가져가요,
열심히 일한 당신 먹어라! 예로부터 불로장수, 특히 남자에게 좋다고 알려진 로열 젤리가 벌집판에 아주 조금씩 붙어있는데요. 일하면서 조금씩 떼어먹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어떠세요?
벌집판을 채밀기에 넣고 돌려주기만 하면 바로 꿀이 나온다는데요. 채밀기를 돌리자마자 나오는 노란 빛의 꿀! 준비된 드럼통 2개가 모자랄 만큼 많은 양의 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드럼통 두 개가 다 차고 넘쳤는데 좀 많이 나온 건가요?
예.
이 정도면?
아카시아 같으면은 더 많이 나오는데요. 잡꿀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편이거든요.
아,
잡꿀치고는 많이 나온 거예요.
보기만 해도 달달한 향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방금 나온 신선한 꿀 맛보지 않을 수가 없지요.
저기 철에 다 생겨서
시민들이 미리 준비해온 떡과 막걸리를 방금 짜낸 꿀과 함께 아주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맛 어떠세요?
꿀막걸리예요, 이게요.
어,
꿀맛이죠, 꿀맛.
맛이 아주 좋아요. 아주 향긋하고 우리가 평상시에 먹어보지 못한 꿀 체험해서 좋아요.
시중에서 파는 꿀과는 비교를 마라. 그 향과 맛이 매우 진해서 조금만 먹어도 입안 가득 꿀의 향이 퍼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채취된 꿀을 깨끗하게 걸러서 병에 담아주면 청정도시 대전산 도시 벌꿀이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진 꿀은 참여한 시민 모두에게 나눠드렸는데요.
꿀 어떻게 드실 거예요?
아, 꿀은 이게 이제 귀한 꿀이기 때문에 집에서 맛있게 해서 먹을 겁니다.
네.
그런데 시민양봉장은 어떻게 운영하게 된 것일까요?
내년도에 세계 양봉대회를 대전에서 유치를 하면서 양봉에 대해서 시민들이 좀 더 좀 알 기회를 주고 우리 농가들이 좋은 꿀을 생산하는 과정을 시민들한테 직접 체험을 하게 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여기에 참여한 시민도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양봉에 직접 참여해보시니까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새로운 걸 배우게 되고 또 벌의 어떤 습성도 어느 정도 익히니까 너무 좋아요.
네.
작지만 성실한 일꾼 꿀벌을 통해 자연의 고마움을 깨닫고 양봉 농가의 노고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시민체험 양봉장! 내년에는 2015 대전 세계양봉대회도 개최된다고 하니까요. 달콤한 양봉도시 대전으로 꿀맛 보러 놀러오세요.